오늘은 출애굽기 20장 3절 말씀입니다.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네게 있게 말지니라. 아멘. 그래서 이제 출애굽기 20장은 이제 모세가 19장에서 시내산에 올라갔지 않습니까? 이제 20장에서는 모세가 하나님으로부터 10계명을 받습니다. 10계명, 10십자에 그래서 10가지의 계명을 하나님께서 모세한테 이스라엘 백성한테 주고 계십니다. 3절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계명입니다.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네게 있게 말지니라. 영어로 봤습니다. 너는 하지 마라. You shall have no other gods before me. 내 앞에서 어떤 다른 신도 내 앞에서 두지 마라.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10가지 계명을 주시는데 첫 번째 계명을 주십니다. 우리도 제1조항, 법률을 만들 때 제1조항은 어떤 걸 만듭니까? 가장 중요한 것을 앞에다 놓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가장 중요한 것, 첫 번째 말씀을 하십니다. 그 가장 중요한 것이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 내 앞에 두지 마라. 하나님만 경외하고 섬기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다른 신은 뭐겠습니까? 보면은 하나님께서 영적인 존재들을 지으셨는데 천사들을 지었습니다. 근데 천사들 중에 음악을 관장하는 신이 있었는데, 그래서 이제 그 루시엘인가? 이제 나중에 이제 사단이 타락해가지고 그 천사가 이제 하나님보다, 천사장이 하나님보다 높아지려고 했다가 그 음악을 관장하는 천사장이 왜 나는 찬송을 받으면 안 되냐? 왜 나는 칭송을 받으면 안 되냐? 나도 사람의 칭송을 받겠다. 내가 하나님보다 높아지겠다. 내가 하나님과 비기겠다. 그러면서 이제 교만하다가 이제 결국 밑에 떨어져서 타락을 해버렸습니다. 그래서 그게 이제 사단이 됐는데, 루시퍼, 사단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천사, 음악을 관장한 천사장 걔만 떨어진 게 아니고 그와 같이 있던 다른 천사들 있지 않겠습니까? 천사장과 천사들이 일부가 다 타락을 해버렸습니다. 그게 이제 귀신이 됐겠죠. 그래서 이제 다른 신들, 우리가 볼 때는 귀신도 귀신이니까 신이 들어가 있으니까 신이긴 신입니다. 그런데 그런 귀신 섬기지 말라는 겁니다. 너희가 볼 때 귀신도 신처럼 보인다. 사단, 그 음악을 관장했던 천사장, 타락한 천사장, 그게 이제 사단인데 너희들이 볼 때 신처럼 보일 수 있다. 그래서 신약 성경에 보면은 사단이 어떻게 해서든지라도 믿는 자라도 실족해 하려고 기적과 표적을 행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귀신도 능력을 행합니다. 기적을 행한다고 합니다. 표적을 행한다고 합니다. 사람이 할 수 없는 일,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는 일, 귀신도 한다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유혹하려고, 꿰려고, 타락시키려고, 실족하게 하려고 그거를 기적을 한다는 겁니다. 보십시오. 정물 칠 때 그 점을 어떻게 칩니까? 이제 책으로 공부해서 치는 사람도 있고, 이제 귀신을 받아가지고 귀신 신내림 받아서 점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점이 또 신기하게 맞습니다. 왜 맞습니까? 귀신이 영적인 귀신이 그 영적인 비밀을 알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보면은 우리는 이제 육체를 가지고 여기서 저기로 옮기고 이 도시 저 도시 막 우린 육체로 이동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귀신은 육체가 없습니다. 그래서 귀신은 어떻게 움직입니까? 그냥 움직입니다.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그러면은 귀신들끼리 소통 안 하겠습니까? 귀신들끼리 자기네들도 얘기하겠지요? 그러면은 그 정보를 지들끼리 공유를 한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점치러 왔다? 이미 다 알고 있습니다. 이 사람이 왜 왔는지, 그리고 과거에 있었던 일들 다 알고 있습니다. 보면은 가문에도 내려오는 귀신이 있지 않습니까? 가문에 계속 있던 귀신이 있습니다. 사람이 예수님을 안 믿으면은 내 안에 성령이 없으면은 그 속에 귀신이 거하게 됩니다. 그래서 귀신이 집이 되는데 보통 우리 옛날에 유교, 불교 그래서 다 이제 하나님의 성령이 없어서 성전이 안 되고 귀신을 내 안에 두고 살아왔습니다. 그럼 그 귀신이 조상이 죽으면은 그냥 나갑니까? 안 나갑니다. 그 다음 때로 또 내려갑니다. 계속해서 할아버지, 아버지, 아들, 손자 계속 그 귀신이 그 집안의 내력을 다 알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가문에서 계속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것처럼 귀신이 점을 통해서라도 점치러 가면은 기가 막히게 맞힙니다. 그렇습니다. 사람들이 볼 때는 그것이 기적인 것 같습니다. 표적인 것 같습니다. 아, 이건 사람이 할 수 없는 일이다. 아, 귀신을 섬겨야겠다. 이러지 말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들 귀신 섬기지 마. 다른 신 섬기지 마. 걔네들은 아무것도 아니야. 쓸데없는 거야. 하나님만 경외하고 하나님만 섬기라고 했습니다. 귀신이 기적을 하고 표적을 하고 그 목적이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너희들을 유혹하고 꾀어서 결국 나중에는 실족해 해서 죄를 짓게 해서 지옥으로 끌고 가려고 그렇게 한다는 것입니다. 목적 자체가 다르다는 겁니다. 기적과 표적을 예수님을 믿게 하려고 하는 것과 지옥으로 끌고 가려고 그렇게 꾀는 것 자체가 다릅니다. 예수님께서는 신약성경에 이렇게 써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기적과 표적을 행하셨는데 그 말씀을 따르는 표적으로 확실히 증거하시니라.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천국복음 말씀을 전파하시는데 기적을 보여주십니다. 오병이어 떡 5개 물고기 2마리로 5,000명, 3,000명을 먹이고 소경을 눈을 뜨게 하고 앉은뱅이 일어서게 하고 죽은 자를 살리고 그런 기적과 표적을 보여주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말씀을 확실히 증거하기 위해서. 내 말은 진짜다. 그런데 내 말을 못 믿겠냐? 그럼 내가 행하는 기적을 봐라. 이건 사람이 할 수 없는 일이 아니냐. 그래서 그 목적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말씀이 진짜니까 꼭 하나님의 말씀 듣고 예수님 말씀 듣고 예수님 믿고 구원받고 천국에 가라는 것입니다. 목적이 어떻습니까? 선합니다. 그래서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그런데 사단은, 귀신은, 다른 신들은 다릅니다. 어떻게든지 기적이나 표적을 보여줘서라도 꾀어서 유혹해서 결국은 지옥으로 끌고 가려고 그렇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중요하게 알아야 될 게 뭐냐면은 천국에 가려면은 천국에서 오신 분만 천국에 가는 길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뭐 옛날에 뭐 미국 많이 갔다 온 사람 있습니까? 옛날 얼마 전만 해도 우리 미국 갔다 온 사람 거의 없었습니다. 조선시대 누가 미국 간 사람 별로 없었습니다. 그런데 미국에 가려면 누구한테 물어봐야 됩니까? 미국에서 온 사람한테, 미국에서 한국으로 온 사람한테 물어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미국을 갈 수가 있습니다. 다른 나라도 똑같습니다. 미국뿐만 아니라 뭐 브라질, 페루, 뭐 유럽 이런 데 가려면은 거기서 온 사람한테 물어봐야 됩니다. 그래야 그 길을 알고 갈 수가 있습니다. 그것처럼 천국에 가려면은 천국에 오신 하나님, 천국에서 오신 예수님, 그 예수님만이 천국으로 가는 길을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예수님을 통해서만이 우리가 천국에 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다른 종교는 어떻습니까? 천국에서 내려왔습니까? 그걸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따져봐야 됩니다. 아니, 천국에서 오지도 않았는데 종교를 만들어서 그 종교를 섬기게 하고 신자가 되게 하고 그렇게 하면 결국 어디 갑니까? 천국에 못 갑니다. 천국으로 가는 길도 모르는데 그냥 종교 만들어 놓고, 에이, 만들어 놓으니까 신도가 모이네? 그리고서는 그냥 그렇게 사는 겁니다. 그 종교를 왜 계속 유지합니까? 내 밥그릇이 이제 됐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위험성이 뭐냐면은, 이게 우리도 한 곳에서 고향에서 살다가 타 지역으로 이사 가는 거, 그거 굉장히 어렵습니다. 거의 이제 자기 동네 안 떠나고 자기 고향 안 떠납니다. 그래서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은, 어렸을 때 그냥 믿었던 종교 있지 않습니까? 그게 이제 진짜인 줄 안다는 겁니다. 아니, 어디 그 생각 안 하고 그냥 계속 그대로 살다가 그냥 거기서 끝나는 겁니다. 그 종교가 진짜인지 가짜인지, 내가 이것을 믿으면은 천국에 진짜 갈 수 있냐 없냐, 지옥에 가냐 천국에 가냐, 그걸 한번 생각해보고 진지하게 따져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냥 되는 대로 흘러가는 대로 그냥 계속 그 굴레에서 벗어나지를 못합니다. 다람쥐가 쳇바퀴 돌면서 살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도 산속에 사는 다람쥐는 이산 저산 옮겨 다니고, 아, 여기 이런 나무도 있네, 아, 이런 열매도 있네, 다 찾아봅니다. 그런데 그 다람쥐 잡아가지고 그 새장에다 잡아서 쳇바퀴에다 넣어두면은 맨날 그냥 아침에 일어나면 쳇바퀴 돌다가 또 그 살고 그렇게 시간이 가는 겁니다. 우리 인생도 그거와 거의 비슷합니다. 한번 다른 종교에 들어가면은 그게 끝까지 진짜인 줄 알고 그냥 아무 생각도 없이 따져보지도 않고 진지하게 묵상해 보지도 않고 생각해 보지도 않고 맹목적으로 믿는 것, 이거 위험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진짜 이걸 믿는 게 옳으냐, 이게 옳으냐, 진지하게 한번 스스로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점검을 해보라는 겁니다. 그래서 신약성경에 보면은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한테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화 있을진저 너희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들은 천국에 들어가지도 않으려고 하고 들어가려고 하는 사람도 못 들어가게 문을 닫고 잘못된 대로 인도하는구나. 너희들은 참으로 나쁜 사람들이다. 화 있을진저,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지들도 천국 안 들어가려고 하고 이제 천국 들어가려고 하는 사람도 이제 못 들어가게 막습니다. 그리고 잘못된 대로 인도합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게 잘못됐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제 생각해 볼 게 뭐냐면은 어떤 종교든지 그 처음에 생겼던 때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면은 그 종교가 생기기 전에 있던 사람, 예를 들어서 내가 지금 종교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종교가 1000년이 지나면은 1000년 뒤에 사람들은 그게 진짜인 줄 알 겁니다. 그런데 나보다 먼저 태어난 사람들은 내가 태어나기 전이었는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종교를 만들었습니다. 근데 내 아버지, 내 할아버지, 나를 믿어야 되는데 나를 안 믿었는데 내가 저기 됐는데 어떻게 그러면 구원을 받습니까? 내 증조 할아버지는, 내 고조 할아버지는 나를 믿어야 구원받는데 어떻게 그게 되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역사가 처음에 시작됐을 때 있던 것이 진짜입니다. 중간에 역사가 흘러가면서 만들어진 종교? 그거는 뭔가 문제가 있습니다. 보십시오. 내가 지금 종교를 만들면은 이제 뭐 내 밑에 있는 사람들은 뭐 믿을 수 있겠죠. 그런데 내 위에 있던 사람들은, 내 조상들은 나를 믿어야 되는데 내가 있기 전에 이미 내 조상이 다 있었는데 그러면 어떻게 구원받습니까? 그 말도 안 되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중간에 생겨난 종교는 사람을 구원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구원할 능력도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신기하게 만들면은 또 만들어집니다. 종교 만들고 싶으면 만들어집니다. 회사도 세우면은 그냥 회사 되지 않습니까? 어떻게든 굴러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게 밥그릇이 됩니다. 그래서 이게 잘못됐다고 알고 있는 사람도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내가 이거를 회사를 만들긴 만들었는데 말이야, 이거는 좀 아니지. 내가 이 종교를 만들었는데 말이야, 이게 되기는 하는데 돈이 들어오지. 근데 이거는 내가 볼 때 사람을 구원할 수 있을 것 같진 않아. 나도 인정은 해. 근데 돈이 들어오네? 그냥 계속 해야지 뭐. 이렇게 살면 안 된다는 겁니다. 사람을 구원도 못하면서 계속 그 종교를 유지하고, 저도 천국에 못 가고 그걸 믿는 사람도 천국에 못 가게 하면은 아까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 똑같지 않습니까? 지들도 천국에 안 가고 들어가려고 하는 사람도 못 들어가게 하고 그러고 있다는 겁니다. 이게 문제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에 관련해서 이제 신기한 게 이야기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역대하 25장에 보면은 유다왕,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눴다고 했지 않습니까? 두 개로 이스라엘이 갈라져서 북이스라엘, 남유다. 그 남유다에 이제 아마샤라는 왕이 나옵니다. 근데 이제 아마샤라는 왕이 이제 에돔을 이제 치려고 가는데, 이제 그 이제 군사를 어디서 빌리냐? 이스라엘에서 이제 군사를 빌려가지고 이제 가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한 선지자가 그 용병이랑 같이 가지 말라고. 그래서 용병이랑 가지 말라고 그냥 돌아가게 하라고. 그런데 만약에 왕이 그냥 가면은 용병 데려간다? 그러면은 왕은 나가면은 대적 앞에서 엎드러질 거라고. 그렇게 하니까 그래서 이제 그래도 아마샤가 그 말을 듣고 이제 용병을 다 돌려보냅니다. 이제 용병들은 이제 이스라엘 군대는 다 가십시오. 이제 우리끼리 이제 유다, 남유다의 군대 우리끼리만 가서 이제 싸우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마샤가 가서 싸웁니다. 그래서 결국 아마샤가 그래서 대적을 이기게 됩니다. 그래서 역대하 25장 14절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아마샤가 에돔 사람을 도륙하고 돌아올 때 세일 자손의 우상들을 가져다가 자기의 신으로 세우고 그 앞에 경배하며 분향한지라. 분명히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남유다가 이스라엘의 그 용병도 안 데려가서 자기들끼리 이겼는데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이긴 거 아닙니까? 그런데 아마샤가 돌아올 때 어떻게 합니까? 세일 자손도 이겼는데 세일 자손의 우상들을 가져옵니다. 아니, 지네들이 세일 자손 다 이기고 그 돌아올 때 그 세일 자손의 우상을 가져옵니다. 그리고서는 자기의 신으로 세우고 그 앞에 경배하고 분향합니다. 하나님이 분명히 뭐라고 했습니까? 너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섬기지 말라고 분명히 얘기했는데 지금 남유다의 왕 아마샤가 왕인데도 불구하고 그 다른 나라의 우상을 가져온 겁니다. 아니, 지가 이겨놓고 진나라의 우상을 가져온다는 게 말이 됩니까? 그런데 그 짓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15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아마샤에게 진노하사. 이제 하나님이 진노하십니다. 하나님이 화를 내십니다. 하나님 우상 섬기는 거 정말 싫어한다고 했지요? 진노하셨습니다. 진노. 그래서 한 선지자를 보내십니다.
나아가 가로되 저 백성의 신들이 자기 백성을 왕의 손에서 능히 구원하지 못하였거늘 왕은 어찌하여 그 신들에게 구원하이까 하며, 그 선지자한테 이렇게 말하라고 합니다. 왕이시여, 아마샤 왕이시여 보시옵소서. 아마샤 왕은 하나님을 섬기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저 세일 자손들은 우상을 섬기는데 세일 자손을 그 우상이 구원했습니까? 졌습니다. 다 참패했습니다. 다 거시기 돼버렸습니다. 왕한테 졌습니다. 왕의 손에서 능히 구원치 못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찌 그 패배한 나라의 우상을 왕이 가져와서 섬기려고 합니까? 이런 말도 안 되는 짓 하지 말라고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을 해주십니다. 이것도 이렇게 말해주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죠. 경고하는 겁니다. 너 그렇게 하지 말라고. 그런데 아마샤가 잘못된 결정을 또 합니다. 역대하 25장 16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선지자가 오히려 말할 때, 선지자가 이렇게 책망을 하니까, 경고의 말을 하니까 왕이 말합니다. 우리가 너로 왕의 모사를 삼았냐? 그치라. 그만 얘기해라. 너 입 닫으라는 겁니다. 어찌하려 맞이를 하냐? 너 맞는다. 그만 얘기해. 이렇게 합니다. 선지자가 그치며 가로되, 그러니까 선지자가 이제 말을 그만둡니다. 입을 닫습니다. 그러면서 말을 합니다. 왕이 이 일을 행하고 나의 경고를 듣지 아니하니 하나님이 왕을 멸하시기로 결정하신 줄 아노라 하였더라. 그러니까 선지자가 얘기합니다. 왕이 그 세일 자손, 당신이 이긴 그들은 참패했는데 그 참패한 나라의 우상을 가져와서 섬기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이렇게 경고까지 했는데 나한테 얘기도 하지 말고 너 한 번만 더 얘기하면 맞는다고 그런 식으로 얘기했지 않습니까? 그렇게 말하는 것은 하나님의 경고를 듣지 않은 거라고, 하나님의 경고를 듣지 않은 거라고, 하나님이 왕을 멸하시기로 결정한 거라고. 지금 보십시오. 아마샤 왕이, 남유다의 아마샤 왕이 누구 때문에 이겼습니까? 이스라엘의 용병도 안 데려갔습니다. 돌려보내라고 했습니다. 그 용병들 데려가면은 아마샤 너 지게 한다고, 진다고, 너는 대적 앞에 엎드려진다고. 그래서 용병 돌려보내서 하나님이 남유다 아마샤의 군대만 가지고 이기게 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 더 감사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자기들이 아마샤가 친 세일 자손을 다 치고 돌아올 때에 세일 자손의 우상을 가져왔다는 것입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짓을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진노해서 책망을 하십니다. 선지자를 통해 왕이시여, 이런 일 하면 안 됩니다. 이런 일 하면 안 됩니다. 경고까지 해줍니다. 돌아서라고, 그 신을, 우상을 버리라고, 하나님이 진짜 신이라고 얘기를 해줬는데 왕이 너 그만 얘기하라고, 그치라고, 너 맞고 싶냐고 그래서 선지자가 얘기합니다. 왕이 경고를 듣지 아니하셨으니 이제 하나님이 왕을 죽이기로 결정을 하셨다고 안다고, 그렇게 안다고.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선지자를 통해서 그렇게 경고를 하실까요? 너 우상 섬기지 마. 세일 자손의 우상 섬기지 마. 야, 네가 나 때문에, 하나님 때문에 그들을 이겼는데 그들을 지켜주지 못한, 세일 자손을 지켜주지 못한 세일 자손의 신, 세일 자손의 우상을 가져와서 네가 섬겨? 그런 말도 안 되는 짓을 해? 그래서 내가 너한테 경고해주지 않냐? 한 번 더 기회를 주는 거다. 너 돌아서라고. 그 우상 버리라고. 또 한 번 기회를 주는데 선지자를 말도 못하게 하고 선지자를 대적하냐? 그러면은 너는 거기서 끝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경고의 말씀을 하실 때 그때 돌아서야 됩니다. 우리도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은 잘못된 길로 갈 때 있지 않습니까? 그때 부모님은 얘기합니다. 야, 너 내가 얘기하는데 네가 내 자식이니까 내가 진실로 얘기하는 거야. 너 그만해. 거기서 돌아서라. 거기서 돌아서라. 그렇게 자식한테 경고의 말을 화가 나서 진노함으로 그렇게 경고의 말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때 자식이 돌아서야 됩니다. 그러면 안 돌아선다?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호적에서 판다고 합니다. 호적에서 판다고. 그럼 너는 내 자식 아니다. 여기까지 가는 겁니다. 근데 그거 되기 전에 돌아서야 되지 않겠습니까? 왜 진노하십니까? 왜 진노합니까? 네가 내 자식이니까. 너 잘못되는 거 원치 않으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진노하시며 경고의 말씀을 보내십니다. 우상 섬기지 마. 하나님이 그거 제일 싫어하십니다. 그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너 우상 섬기지 마. 그 우상이 네 인생 지켜주겠냐? 너 살려주겠냐? 너 잘되게 하겠냐? 그 우상 때문에 세일자손 망했는데 너도 망한다. 네가 섬길 분은 오직 하나님뿐이라는 것 기억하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한테만, 모세한테만 말씀하시는 게 아닙니다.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섬기지 마라. 내가 다른 신들 섬기는 것, 다른 우상 섬기는 것 정말 싫어한다. 진노한다. 우리도 육신의 아버지 보십시오. 자식이 있는데 자식이 자기 아버지한테 와서 아버지 아버지 이렇게 해야지. 저기 밖에 있는 다른 동네 아저씨한테 가서 아저씨가 내 아버지 해주실래요? 저기 밖에 있는 도둑놈한테 가서 아저씨가 내 아버지 해주실래요? 저기 보이스피싱하는 다른 아저씨한테 가서 내 아버지 해주실래요? 이러고 다닌다고 해보십시오. 자식이. 내 자식이 그러고 다닌다고 해보십시오. 밖에 나가서. 화가 나지 않습니까? 진노가 일어납니다. 이놈의 자식이 지금 뭔 짓거리 하고 다니냐고.
그렇게 진노하고 화를 내면서 분명히 경고할 겁니다. 너 그런 짓 하지 마. 네 아버지는 내가 너의 아버지지. 저 밖에 있는 아저씨, 저 밖에 있는 도둑놈, 저 밖에 있는 보이스피싱, 그게 네 아버지가 아니야. 너 그러다가는 네 인생 끝장난다. 그러니까 돌아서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나 외에 다른 신 섬기지 마라. 섬기지 마라. 다른 신 섬기면은 진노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화나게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시는 것, 그지 그것을 해서 하나님을 화나게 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이 첫 번째 주신 계명이 하나님만 경외하라는 겁니다. 하나님만 경외하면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해 주신다고 했습니다. 제가 어제 말씀드린 대로 마태복음에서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너희 선생, 너희를 가르치시는 분도 하나님 한 분이시다. 다른 사람이 너희들 가르친다고 생각하지 마. 하나님이 너희 선생님이야. 하나님이 너희 아버지시야. 하나님이 너희의 지도자야. 하나님이 너희 인생 지도하신다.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를 가르치고 지도하시고 인도하신다는 겁니다. 다른 신은 안 된다는 겁니다. 다 가짜라는 겁니다. 너희들한테 빼먹고 너희들을 지옥으로 끌고 가려고 그렇게 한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은 출애굽기 20장 3절을 읽고 묵상해 보았습니다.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있게 말지니라. 하나님, 하나님께서 모세한테 시내산에서 10계명, 10가지 계명을 주시는데 첫 번째 계명을 말씀해 주십니다. 얼마나 중요하면 첫 번째 계명으로 주셨겠습니까? 너는 나 외에 다른 신들 섬기지 마. 다른 신들 섬기면은 하나님을 진노케, 경노케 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또한 경고를 하십니다. 너 다른 우상 섬기지 마라. 너 인생 잘못돼. 네 인생 잘못돼. 너희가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놈을 파지 말라고, 다른 신들 섬기지 말라고 그렇게 첫 번째 계명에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해야 우리가 천국에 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을 버리면은 어떻게 천국에 갈 것입니까? 하나님께 가는 방법은 하나님만이 아시고 그것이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는 것입니다. 다른 신들은 천국으로 인도할 수도 없고 천국으로 가는 방법도 모릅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 인생을 천국으로 인도하십니다. 다른 신들은 가짜라는 겁니다. 지옥으로 끌고 가려고 기적과 표적과 기사를 행해서라도 그렇게 가짜를 믿게 하려고 그렇게 한다는 것 알았습니다. 하나님, 내 평생 사는 동안 나뿐만 아니라 나와 내 모든 믿음의 자손들은 오직 하나님만 경외하며 섬기며 살아가게 하시옵소서. 다른 우상은 절대로 끌어들이지도 않고 섬기지도 않고 돌아보지도 아니하게 하시옵소서. 오직 하나님만 섬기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께서 주신 첫 번째 계명 끝까지 천국 가는 날까지 지킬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만 경외하게 하시옵소서. 다른 우상 섬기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세상에 여러 종교가 많이 있습니다. 그것들은 다 사람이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다릅니다. 하나님은 스스로 있는 자니라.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하나님은 천지를 짓기 시작할 때부터 처음부터 계셨습니다. 그 하나님만이 진짜 신인 것 알았사오니 오직 하나님께만, 하나님만 섬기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나의 인생을 가르치시고 지도하시고 인도하시고 아버지가 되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뜻을 아름답게 이루며 선과 의와 공의를 행하여 하나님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는 자, 영광되게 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영광 받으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건강하시고 예수님 믿고 구원받으시고 예수 내 구주 하나님의 축복이 임할지어다. 아멘.